네, 안녕하세요. 가전만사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커피 머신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브레빌 팔칠공이라는 모델입니다. 브레빌이 이제 여러 가지 모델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모델이 팔칠공이거든요. 가성비 있는 제품을 찾다 보니까 브레빌 팔칠공을 지금 고민하는 겁니다. 가성비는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이 저렴하다랑은 다른 말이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가. 이 브레빌은 이제 호주 브랜드에 워낙에 지금 브레빌이라는 이름으로 찾아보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고 싶은데 못 사고 고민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칠공 제품은 성능이 가장 첫 번째지만 인테리어적으로 엄청나게 좋은 효과가 있죠. 집에 놀러 왔을 때 가장 먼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것 중 하나가 요 커피 머신이에요. 우리는 커피를 많이 찾아보니까 이게 가정용인 것도 알고 그렇게 고급 라인이 아닌 것도 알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집에 왜 카페에 있는 커피 머신이 들어왔냐라고 궁금해할 정도로 정말로 있어 보이고, 특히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도 오브제가 비싼 라인인 것 같지만 사실 오브제보다 은색 스테인레스 라인이 가장 고급 라인인 거 아시죠? 최신형 모델들은 이쪽에 디스플레이가 있어가지고 뭐 사용적 편의성이나 표시되는 게 많지만 디자인적으로는 이런 아날로그형의 계기가 있는 게 훨씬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고급 브랜드의 자동차들은 꼭 아날로그형의 시계를 넣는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 브레빌 같은 경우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우리 집의 인테리어를 완성시켜주는 그런 제품이면은 분명합니다. 인테리어적 가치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브레빌 팔칠공 추천드립니다. 기능이 좋아야 되는데요. 여러분, 커피 맛의 가장 많은 부분을 결정하는 게 커피 원두가 어떤 원두이고 좋은 원두를 사용하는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게 그라인더입니다. 내장된 그라인더의 성능이 좋은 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그런 것들은 대부분 상대적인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우리가 마음이 꽉 차는 그라인더를 사려면 백만 원 갖고는 안 되죠. 그래서 인테리어로도 좋고 가격도 매우 저렴하고 이 안에서 그라인더하고 스팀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모델을 찾으신다면 이 팔칠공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가능하면 간단하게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장점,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요 성능 대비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는 pre-infusion이라는 기능이 가능합니다. Pre-infusion이 뭐냐면 여기 지금 portafilter가 있잖아요. portafilter에다가 에스프레소를 그라인딩한 가루를 넣죠. 그리고 tamping을 하면 portafilter와 원두 가루 사이에 조금 공간이 생기거든요. 여기를 먼저 저압으로 물을 채워주는 순간이 필요해요. 처음부터 막 세게 내리는 게 아니라 채워주고 나서 나중에 제대로 압을 넣어가지고 보통 구 바까지 올린다고 하는데, 우린 그런 거는 전문가 영역이니까 그런 순서를 취해야 되는데, 이 정도 가격대의 가정용 커피 머신에서는 pre-infusion 기능이 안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브레빌 같은 경우는 이 팔칠공보다 높은 등급의 머신이 있잖아요. 사실 거기서 제공하는 기능인데 팔칠공에서도 급 나누기를 하지 않고 pre-infusion 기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가 내장돼 있죠.
그라인더를 따로 사실 필요 없습니다. 에스프레소 추출을 할 때 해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예민합니다. 그래서 저도 저울을 두 개 쓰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맛에 예민한 게 물의 온도거든요. 이렇게 물의 온도를 엄청 정밀하게 유지시켜 주도록 유명한 게 이 브레빌 팔칠공이에요. 그리고 이게 우유 스팀이 있죠. 집에서 저처럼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실력이 좀 있는 분들이라면 스팀으로 아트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가정용이다 보니까 좀 느리겠죠. 그래서 두 명, 세 명 정도까지는 쉽게 하는데 다섯, 여섯 명에게 라떼 아트를 해서 내려준다. 샷을 내리는 거랑 스팀이랑 동시에 하기 어렵고 또 공간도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인 거지, 스팀이 속도가 느리거나 특히 이 브레빌 같은 경우는 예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시간이 짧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떻게 만든 건지 모를 정도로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위에 히팅 트레이가 있거든요. 제가 에스프레소 잔을 올려놓고 쓰는데 커피 내릴 때 라떼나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잔을 데워야 됩니다. 잔이 따뜻해가지고 온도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정수기가 있으니까 항상 온수를 바로바로 받아서 썼었지만 브레빌 머신 같은 경우는 히팅 트레이도 굉장히 열이 잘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러 잔 내릴 때에는 여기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컵이 예열이 어느 정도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히팅 트레이가 있는 곳들이 많은데요. 무늬만 히팅 트레이인 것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실제로 컵이 데워질 정도. 물론 막 뜨거워지는 건 아닙니다. 조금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이 portafilter인데요. 이게 지금 오십사 밀리미터거든요. 보통 좀 찾아보신 분들은 지름이 오십팔 밀리미터가 가장 상업용으로 많이 쓴다는 거 아실 겁니다. 근데 그건 상업용이고, 또 요즘에는 오십사 밀리미터가 뭐 되게 힙한 그런 느낌의 카페에서 사장님들이 선택하기도 해요. 오십사 밀리미터는 깊이가 더 깊고 오십팔 밀리미터는 조금 덜 깊겠죠. 들어가는 양은 보통 십팔 그램이나 이십 그램으로 비슷하니까. 그래서 그거는 성향의 차이지 좋고 나쁨의 차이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오십일 밀리미터 있어요. 얘는 이름은 가정용이지만 가정용 수준이 아닌데 오십일 밀리미터는 진짜 가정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사 밀리미터인 것도 특징이고, 뭐 이건 특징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양쪽으로 spout이 달려 있어 가지고 한번 십팔 그램이면 보통 two shot을 내리거든요. two shot이라는 개념도 상대적인 개념이라 애매하지만 그 two shot을 내릴 때 양쪽에 잔을 둬서 내리게 할 수 있고, 이 spout이 있다고 해서 한 잔에 못 내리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꼭 여기 양쪽으로 내려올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 에스프레소 잔에 보면 넘칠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와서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흐릅니다. 제가 영상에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한 잔에 내리더라도 별로 어려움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머신을 처음 경험하신 분들은 요걸 왜 문제인 것처럼 얘기하냐 그러는데요. 보통 요즘엔 좀 유행이긴 한데 요 spout이 있는 게 아니라 bottomless portafilter라는 걸 많이 씁니다. 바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밑에가 완전 뻥 뚫려 있잖아요. 물론 바스켓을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는 추출할 때 여기로 에스프레소가 나오니까 잘 나오는구나 할 수 있고요. 요 bottomless를 쓰시면 어떻게 스며 나오는지, 똑바로 전체적으로 스며 나오는지 아니면 한쪽으로 몰려 나오는지, channeling 현상이라는 게 심해가지고 옆으로 엄청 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로망이어가지고 bottomless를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 이거 쓰시면 굉장히 고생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 같은 데서는 원두를 막 테스트한다고 엄청 쓰잖아요.
에스프레소는 원두마다 dosing하는 게 달라져야 됩니다. 굵기도 달라져야 되고 양도 달라져야 되고 하는데, 그래서 새로 원두를 바꿀 때마다 테스트를 엄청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비용을 들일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요걸로 정말 커피 내리는 게 좀 익숙해지시기 전까지는 쓰시면 조금 고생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제대로 된 에스프레소 머신을 쓰실 때는 가능하면 원두 하나로 통일해서 쓰시는 게 속 편합니다. 자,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로망은 로망인데 쉽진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그라인더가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걸리는 곳이 있기 때문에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되고요. 누르면 원하는 양만큼 나오고 누르고 있으면 뗄 때까지 나오는 그런 굉장히 편리한 방식으로 돼 있죠. 커피 내리실 때는 원두가 영 점 일 그램 단위로 맞춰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십팔 그램을 하려면 십팔 점 일 그램도 안 되고 십칠 점 구 그램도 안 돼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냥 뭐 저처럼 예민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걸로 대충 맞추면 십칠 점 구나 십팔 점 일 정도 오차 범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울에서 십팔 그램 단 다음에 통 비워두고 넣어서 끝까지 돌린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다 털어질 때까지 달아내는 스타일입니다. 이 브레빌 커피 머신이 가격이 성능에 비해선 가성비지 절대적인 가격 자체가 저렴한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레빌 머신 정도 사시면 웬만한 카페 다니시던 거 한두 달 정도면 커피값 뽑을 수 있습니다. 제가 실력이 없어서 보여드리기 민망하지만 일단 라떼 같은 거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라고 쳤을 때, 그리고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도 서울은 뭐 천구백 원, 이천오백 원 하는데 이런 지방은 다 삼천 원 넘거든요. 하루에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인 가족이니까 둘이서 먹으면 라떼 만 이천 원, 하루에 두 번은 먹거든요. 그러면 이만 사천 원이고, 그래서 저희는 일반 커피도 먹지만 디카페인 커피도 먹어요. 왜냐면 이런 게 집에 있으면 저녁 늦게 너무 먹고 싶거든요. 저는 카페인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한 세 잔 정도 먹으면 조금 두근두근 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먹고 싶을 때를 위해 먹는데, 예를 들어서 극단적인 경우지만 라떼나 아메리카노를 일 인당 세 잔씩 먹으면 둘이면 여섯 잔이잖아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매일 먹는 거니까. 전 특히 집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매일 먹겠죠. 그런 경우에 한 달이면 백만 원이 넘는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일도 일이지만 커피숍을 매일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는 절대 오바스러운 게 아니고 저처럼 매일 둘이서 카페를 가는 경우가 아니라 하더라도 정말 두 달 아니면 세 달 안에는 비용을 충분히 뽑을 수 있습니다. 근데 퀄리티가 다른 거 아니냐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진짜로 대회에서 우승하시고 지역마다 엄청 유명한 커피숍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바리스타고 전문가시니까 그걸 얼마나 많은 공을 들이셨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내리는 커피에 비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지금 순식간에 될 수 있는 대여섯 개의 프랜차이즈보다는 얘가 훨씬 맛있습니다. 그리고 동네에 프랜차이즈 아닌데 커피에 대한 애정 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싶을 정도로 그리고 사장님은 돈이 많은 사장님이고 알바비를 조금밖에 못 받는 알바생들은 내릴 때 기분 좋게 안 내리거든요. 대충대충 내려요. 거품 올릴 때도 이거는 내가 집에서 수동 거품기로 거품 낸 것 같은 그런 거품, 질감 진짜 안 좋은 거품, 그런 걸로 내려줍니다. 그런 것보다 훨씬 잘 나오고 맛있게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장점이 네, 트레이 엄청 크고요. 근데 에스프레소 머신이 생각보다 부수적인 부품들을 많이 사야 돼요. 요거 커피 담는 거, 그라인더는 제가 핸드 드립 먹으려고 쓰는 거고요. 여기 이제 dosing용 컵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 dosing 해가지고 살살살 흔들어서 하시면 되는데, 요거를 요 portafilter에다가 이렇게 담잖아요. 들었을 때 조금 이렇게 흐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dosing ring이라고 하는데요. dosing ring을 직접 portafilter에 꽂아서 바로 여기서 넣고 요거 없이 사용할 수도 있고, dosing 컵으로 받는 경우에도 여기다 받아서 잘 흔들어서 탁탁 해서 고르게 피시면 전혀 흔들리지 않게 tamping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수가 이 저울입니다. 요거는 그냥 그람 재는 싸구려 저울인데요. 요건 제가 너무 저렴한 거 샀고 요건 추천드리긴 조금 그렇고, 제가 링크는 다 영상 더보기랑 댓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되게 좋아요. 이 잔을 올렸을 때 이 잔도 되고 라떼 잔도 되고 카푸치노 잔도 되겠죠. 영 점으로 자동으로 조절하고 샷이 내려오기 시작하면 시간이랑 무게를 자동으로 측정을 합니다. 자, 예열을 해볼까요? 키면 이게 깜빡깜빡 하잖아요. 특히 전원 버튼에 깜빡거리는 게 예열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원이고 조금 있으면 꺼지고요. 그라인더, 이거는 양 조절이고 이쪽에 숫자가 있는데 왼쪽에 있는 거는 굵기 조절입니다. 처음에 설명서 보시면 오로 맞춰놓고 하라고 그러거든요. 오부터 자신이 갖고 있는 원두에 맞춰서 원하는 양이 나올 때까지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필터 사이즈인데요. 싱글이 있고 더블이 있습니다. 요즘엔 트렌드가 요게 지금 더블 바스켓 사이즈거든요. 좀 깊은 거, 브레빌 사시면 바스켓이 네 개가 오는데 그 중에 큰 거 있습니다. 큰 거는 더블이에요. 더블 끼신 다음에 더블로 맞춰 놓으시면 더블의 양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쪽에 one shot, two shot 별로 의미 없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프로그램으로 이제 one shot이 몇 그램의 물이 나오게 할 건지 two shot이 몇 그램의 물이 나오게 할 건지를 설정해 놓으면 누르면 딱 그만큼 나오고 딱 그만큼 나오는데, 손님들 맞으실 때는 이렇게 하신 게 진짜 편할 거예요. 근데 저는 보통 pre-infusion을 손으로 주고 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버튼은 잘 안 씁니다. 자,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저울을 켜시고 dosing 컵을 올린 다음에 영 점 영영 그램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십팔 그램을 제가 계량을 해볼게요. 대충 하는 것 같은데요. 브레빌 사신 다음에 커피가 잘 안 내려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계량하는 과정을 안 겪으셔서 그렇습니다. 그 자신이 갖고 있는 원두, 저도 지금 원두 세네 종류를 쓰는데 원두에 따라서 십팔 그램을 해야 되는지 이십 그램을 해야 되는지 십구 그램을 해야 되는지 그라인더 할 때 굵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전부 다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생각 안 하시면 커피가 잘 안 나오는 것처럼 나오죠. 요거를 고 저는 여기다 봤거든요. 이거 최대한 돌린 다음에 누르면 예, 지금 그라인딩이 되고 있습니다. 다 나온 것 같은데 십팔 그램 맞췄네요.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다고 손이 바뀌어가지고, 그 커피 강배전인지 중배전인지에 따라 이게 조금 똑같은 양을 해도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손은 항상 깨끗이 하시고 손으로 조금 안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제가 원래 하듯이 오른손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하기 전에 여기가 좀 데워져 있으면 좋기 때문에 조금 물을 뺍니다. 살살 해서 꽉 닫아줍니다. 먼저 저는 에스프레소를 내릴 거니까요. 데우지 않았어요. 올리면 삼백칠 점 구 그램인데 자동으로 영 점 영으로 바뀌죠. 그리고 밑에 T로 바뀌는데 이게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면 자동으로 그람수와 시간이 카운트가 됩니다. Pre-infusion 누르고 있으면 pre-infusion이 되거든요. 아까 압 없이 삼 바 정도로 채우는 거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조금 반응이 오면 놔두면 추출이 시작됩니다. 자, 삼십육 그램 받을게요. 누르면 멈추죠. 삼십사 점 이 그램 십칠 초 받았는데 잘못 내린 거예요. 제가 촬영하면서 하니까 그렇다고 좀 핑계를 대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황금색 크레마 잘 나왔고, 어쨌든 가정집에서 이 정도 크레마가 나옵니다. 제가 집에서 즐겨 먹는 에스프레소는 바로 이 스트라파짜토입니다. 설탕이랑 카카오랑 같이 넣어서 먹는 건데요. 에스프레소 처음에 거부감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해서 여덟 번 저어 먹으면 되거든요. 여덟 번 저어서 카카오랑 같이 쫙 마시면 맛있습니다. 네, 디카페인이니까 집에서 이게 가능하겠죠? 카페처럼 싱크대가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 있는 물로 씻어주셔도 한 잔 더 내리는 데는 문제없이 잘 씻깁니다. 자꾸 하다 보면 손에 익어가지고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진짜 잘 내리는 줄 알아요. 이건 라떼 잔은 아니고 좀 작은 잔인데요. 플랫 화이트나 카푸치노 하는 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십오 그램 정도 받을게요. 가보겠습니다. Pre-infusion 추출 누르면 멈추거든요. 아이고, 많이 받았네요. 네, 이십오 점 오 그램 정도. 브레빌 사면 스팀 pitcher 주거든요. 요건 작은 건데 두 명 정도 먹을 수 있는 큰 걸 줍니다. 이쪽에 스팀 레버가 있는데 스팀 레버를 돌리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충분히 기다리셔야 됩니다. 안 끊기고 계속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고요. 이 소리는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는 소리니까 아, 지금 잘 나오는 것 같죠? 좀 멈췄다가 바로 롤링도 됩니다. 걱정 말고 라떼 충분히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온도 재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제 손이 좀 뜨거워질 때까지 해보는 편이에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는 못했지만, 네. 아, 맛은 진짜 좋아요. 네, 다 하신 다음에 깨끗한 커피 행주로 항상 닦아주시고요. 여기도 닦아주시고, 그리고 물 한번 내리신 다음에 요 안에도 잘 닦아주시고, 항상 이 스테인리스 제품 관리를 잘 해주시면 정말 새 제품처럼 쓰실 수 있습니다. 네, 포터필터는 전통적으로 여기 장착해서 보관하는 거를 많이들 제안해 주시니까요. 이렇게 해서 가정에서 브레빌 팔칠공 쓰실 수 있는데요. 제가 모양은 못 냈는데요. 우유 질감이 너무 잘 나왔어요. 와, 집에서 웬만한 동네 아르바이트 우리 생님들이 이 정도 안 내려주거든요. 집에서 이 정도 질감 낼 수 있으면 아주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이랑요, 뭐 나머지는 제가 자세히 설명은 못 드렸는데요. 주변 제품들 꼭 필요하니까 필요한 거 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얘가 제일 싸요. 팔칠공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커피의 맛을 좌우하는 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고 팔칠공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전만사성이었습니다.